네, 첫 콜 잡았고요. 하안동 가는데, 야, 이건 발 안 없어지는 거 보니까 역시 하안동은 사람들이 잘 안 가네요. 여기 가면은 죽으니까 그렇겠죠? 그리고 와, 일곱 시 반쯤에 콜 막 뜨고 해서 광진구 가는 거에 삼만 원짜리, 삼만 원 포인트, 삼만 포인트 있었는데, 아, 그걸 잡고 갔어야 되는데요. 한 네 시간 정도 집에서 놀았네요. 아. 그러고도 중간중간에 뜨긴 했는데, 아, 그것들은 순삭돼서 제가 못 잡은 거고요. 광진구 가는 거는 조금 시간이 여유 있었는데 고민하고 있는데 사라졌어요. 아, 그래도 뭐 일단 잡았으니까 한번 출발해보죠. 제 집에도 돌아오기 쉬우니까. 아, 하안동이면 뭐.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이만 천삼백 원인가 그런데, 물론 이만 원 이하, 만 구천 원 이하는 안 잡긴 한데, 왜냐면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킥보드가 너무 무거워서 들었다 놨다 하는 게 이게 손목에도 무리가 가고 허리도 아파가지고 손목도 좀 아프고 그래서 안 잡는데, 두 번 정도 십 분 주행, 뭐 노량진에서 상도, 영, 노량진에서 영등포 십 분 주행하는데 만 팔천 원이 뜨더라고요. 당연히 순석되는데 나랑 가까우니까 나한테 먼저 뜨잖아요. 나한테 시간 좀 주잖아요. 예, 나한테 시간을 좀 주잖아요. 그래서 보는데, 아, 그래도 만 팔천 원, 이 자꾸 서로 자꾸 타협하다 보니까 만 구천 원도 타협한 건데, 근데 또 생각해보면 이거 뭐 천 얼마? 이천 원 차이 나는데 하안동 오는 거나 거기가 더 유리할 것 같긴 한데, 와, 이게 참 어렵네요, 진짜 하기가. 그리고 여기 왔는데 그래도 콜이 있네요, 여기. 예, 그래서 보자, 어제랑 같은 상황인가요? 여기 철산교로 해서 철산교로 해서 예, 요렇게 가면 되겠네요. 요렇게 해서 영등포로 가는 거. 또 요렇게 해서 영등포로 가는 거죠. 예. 한번 가보죠, 영등포로. 예. 네, 두 번째 콜 잡았는데, 아, 심상치 않습니다. 가는 길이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, 아, 여기가 좀 그 전철 위로 막 가야 되고 해서 여차하면은 빌고 막 계단으로 가야 돼요. 어쨌든, 네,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
네, 주행 완료했고요. 경유비까지 오천 원 받았습니다. 아, 그리고 씨 나오는데, 아, 강서구 삼만 원짜리 딱 떠 있는데, 와, 나오는 게 좀 어려워서 고민을 한, 하다가 나왔는데 사라졌네요. 아하이씨. 지금 이, 어, 콜 없는 시국에, 아, 삼만 원짜리면 감사하죠. 어쨌든 사라졌으니까 또 콜 잡고 돌아올게요. 와씨, 빨리 돌아왔는데 콜은 안 잡고. 와, 이게 지금 합정역으로 가야 될지 이태원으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. 어, 뭐야. 에이, 하안동 괜찮지. 그래, 뜨면은, 어, 근데 좀 뜨네요. 하안동 좀 노려볼까? 이태원으로 가야 돼, 합정동으로 가야 되나. 이태원은 그냥 뚜벅이 할 때 가보고 안 가봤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한번 가볼게요. 저쪽 합정이나 전데는 가봤으니까. 네, 또 콜 잡으면 돌아올게요. 네, 바로 앞에 있어서 못 찍었는데, 와, 이태원은 이 시간대 콜이 있습니다. 그것도 추천가가 이따금 떠서 거의, 아, 이 정도면 또 고르다가 항상 실패하는데 이번엔 골라야 되겠다 싶어서 도봉구는 너무 멀더라고요. 가격이 얼마였나? 삼만 원이었나? 어쨌든 너무 멀어가지고 안 잡고, 하, 영등포 오는 거. 아, 역시 사람은 기소 본능이 있어요. 아, 씨, 영등포 딱 뜨니까 바로 잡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영등포 잡고 왔는데 역시 영등포는 콜이 없어요. 예, 뭐 퇴근 각인가요? 아니면 집에서 기다려도 되고, 시간도 딱 퇴근한 시간인데 근데 너무 늦게 나왔잖아요. 한 열 시쯤에 나왔나? 그래서 돈이 별로 안 돼요. 어제 얼마 벌었지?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거 출근 안 하고 빼가지고 잠, 잠자가지고, 잠시만요, 볼게요. 아, 지금 보면 안 되지? 예, 어쨌든 얼마 벌었는지는 이제 집 근처 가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콜 잡으면 또 다시 돌아올게요. 완료하자마자 담배 필 시간도 없이 바로 잡았고요. 만 구천구백 원 추천가고요. 보니까 아까 팔만 원 벌었던데 이제 이거 하면은 대충 십만 원 번 것 같네요. 와, 서울 안에서. 저는 서울 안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짤짤이, 예, 이만 원대, 이만 원짜리 잡고 한 게, 어, 좀 편하고 돈도 되고. 어쨌든 네, 주행 끝나고 다시 돌아올게요. 주행 완료했고요. 목동동인데 씨, 여기랑 가깝다고 이만 오천육백 원 되네. 갈 사람 있을라나 모르겠네. 파주면은 포인트로 한 육만 원 아니면 안 갈, 안 갈 거예요.
이거 지금 가면 못 돌아오죠? 세 시고 이제 한 십만 원 벌었죠? 그리고 거기 영등포 쪽? 문래 쪽에서 잡고 왔는데, 아, 나한테 떨어지는 이유가 있죠? 여기도 오지죠? 항상 여기 오면서는 콜 잡은 적이 없어요. 어, 여기 사람 있네. 한 사람 있다. 어... 이거 빨갛게 됐다고 일로 안 가고 역시 오목교역 가야겠죠? 아, 여기 나 적어놔야겠다. 두 시 반이었나? 그거 보고 이태원 일요일 콜파티 있는 곳 이런 것들 좀 정리를 해서 적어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콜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콜 잡거나 집 근처에 오면은 다시 올게요. 네, 콜 잡았고요. 방배동 가는데, 아, 배터리가 괜찮을라 모르겠네. 그 킥보드 배터리가 지금 세 칸 정도 뜨는데 방배동에서는 올 수 있겠죠? 네. 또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와, 주행 완료했고요. 와, 길 잘못 들어서 가지고 전 내비 아니면은 잘 모르는데 그 자동차에 충전기 연결해 주셔서, 주셔가지고 연결했더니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. 뭐 안드로이드 오토 해가지고 차 스피커로 나오나 봐요. 근데 차 스피커로 안 나오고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소리가 안 나오니까 와, 당황. 그래서 보면서 가는데도 이게 어, 바로 좌회전 해야 되고 막 그런 것들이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엄청 돌아왔어요. 그래서 와, 입이 막 바삭바삭하고 막 어, 중간에 그 유에스비 빼가지고 충, 배터리도 없어가지고 또 빨간불 걸리면 또 꽂고 막, 예, 죄송하다고 두 번이나 하고 나왔네요. 아, 입이 바짝바짝 말라. 씨. 어쨌든 주행 완료했는데 역시 돌아가는 콜은 바라는 거는 봅시다. 욕심인가요? 아, 이 애매하게 방배역이었구나. 교대학과 사실 안 떠. 집에 돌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봅시다. 없죠? 십 킬로미터. 어, 어, 영등포 있네? 아, 흑석동. <laughs> 야, 근데 이만 원이면 괜찮다. 보라매면. 아씨. 근데 보통 저는 흑석동으로 잘 안 가고, 왜냐면 흑석동에 아시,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그 잘 안 뜨거든요. 그래서 갈 때는 좀 보통 이렇게 가요. 못 구했잖아요. 그 집 가는 콜을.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해서, 잠깐만, 아니, 더 키워야 되구나. 예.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신림로까지 갔다가, 어이씨, 신림에서 신림에서 이렇게 올라가요. 왜냐면 여기 중앙에도 있잖아요. 중간에도 있어도 다 산이에요, 산. 여기도 산, 여기도 산, 음, 여기도 산이고요. 여기도 산이에요. 그래서 이쪽으로는 안, 안 가고, 근데 서울대 입구 쪽에서는 갈만한데 여기는 지옥이에요. 여기 여기는 진짜 지옥이고, 어, 자꾸 떠서 봐야겠는데. 예. 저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아가면 되는데, 보통 이렇게 가요. 그럼 여기는 콜 뜨는 경우도 있거든. 근데 흑석동 쪽으로 가면 콜이 안 떠서 일단 한번 집으로 돌아가거나 돌아가는 중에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볼게요. 네, 콜 잡았고요. 여기 흑석동에 뜨길래 안 잡길래 일단은 가서 한 가까워지면은 잡아야지 생각했는데 계속 안 잡더라고요. 가격도 올리고 그래서 자꾸 그래 한번 물어보자. 안 물어보고 싫으면 내가 빼면 되니까. 그래서 킥보드 물어보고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건데 괜찮으시냐니까 아우, 괜찮다고 조심해서 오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전화 끊긴 줄 알고 야, 십오 분이나 걸린대? 막 이러는 거예요. 어쨌든 자기들도 일단 너무 안 잡히니까 네, 그냥 오케이 해서 저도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네, 주행 끝나고 다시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와, 바로 집이죠 이제. 그죠. 오늘 수익 얼마 벌었나. 오늘 팁 지금 마지막 콜, 와, 힘들게 탔는데 한 십 분 만에 도착을 했거든요. 팁 이만 원 해가지고 총 오만 원 받았습니다. 그래서 보자, 여기서 십오만 원 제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십오만 원 제하면 십일만 원. 와, 십육만 원 벌었습니다.
와, 역시 일요일, 오늘 일요일이죠. 와, 일요일이 돈이 진짜 되네요. 지난주도 그랬고 일주일 중에 일요일이 돈 제일 잘 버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지금 비 오네요. 그래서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와, 타이밍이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지금? 거기서 올라면은 고생했을 텐데 그 내방역이었나? 어, 비 많이 온다. 예. 그래서 그래도 여기 이제 보라매역, 바로 보라매역이라서 장승배기 가까우니까 아, 또 이렇게 또 연결이 되네요. 또. 아, 다행입니다. 하루하루 이런 거 걱정하면서 살아야 되고. 어쨌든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네, 다들 많이 버셨는지 모르겠네요. 네. 자, 이거보다 안 나을 거야. 이거 뭐 이런 영, 이 영상 보시면서 네, 다들 위안 삼으시기 바랍니다. 아, 네, 그래도 어, 이것보단 잘하는구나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에 빠이요. 빠잉.